북미의 야산에서 자생하는 포포나무는 아직 야생성이 아주 강합니다. 인간에 의해서 개량되고 또 길들여진 복숭아나무나 사과나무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포포나무는 어릴 때, 유목일 때 이렇게 그늘막을 설치해서 키워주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유성소 조정석입니다. 오늘은 포포나무, 특히 어린 유목일 때 포포나무를 잘 키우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대성 식물인 포포나무는 특이하게도 추위에도 엄청 강해서 우리나라에서 키우는데 문제가 없겠고요. 또 키우기도 아주 편한 나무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린 유목일 때는 상당히 성장도 느리고요. 또 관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린 유목일 때 잘 키우는 방법을 세 가지로 딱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포나무는 북미 숲속에서 자생하면서 키가 큰 어미나무에서 씨가 떨어져 자라거나 어미나무 뿌리에서 분화되어서 새로운 개체로 자라게 됩니다. 따라서 어린 유목의 상태에서는 햇빛을 거의 받지 못하는 환경에서 수세기 동안 자라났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에서 생장하는 게 포포나무의 DNA처럼 고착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열악한 환경하에서 포포나무 어린 유목이 생존을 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초기 성장률이 저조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러한 연유로 포포나무는 1년차, 2년차에서는 지상부는 거의 자라지 않고 뿌리 부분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포나무는 나뭇잎이 떨어져서 조성된 부엽토 토양에 아주 익숙해져 있습니다. 포포나무는 이런 야생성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포포나무를 잘 키우려면 이러한 환경을 조성해서 키워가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드릴 것은 퇴비주기에 관한 사항입니다. 이 앞에 있는 나무는 작년 봄에 심어서 1년을 자란 나무인데 이 정도밖에 안 자랐습니다. 작년 봄에 심을 때 키가 여기였거든요. 근데 1년 동안 자란 게 이렇게 한 뼘도 안 자랐습니다. 아주 성장이 늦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키우려면은 1년을 키운 후 퇴비를 듬뿍 넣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퇴비를 줄 때는 이렇게 땅을 파고 퇴비를 묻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우리 어머니가 지금 위에다가 퇴비를 뿌려놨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퇴비의 효과가 약 한 30% 밖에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찮더라도 꼭 땅을 파고 이렇게 퇴비를 묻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퇴비를 땅에다 묻어주면 안에서 미생물이 발생을 해서 땅이 보실보실 해주고요.
또 그런 상태가 유지되니까 이렇게 수분도 잘 유지가 되고 또 공기 유통이 잘 돼서 나무 뿌리 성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홈을 팔 때는 약 깊이가 30cm, 넓이도 약 30cm 해서 넉넉하게 파서 이렇게 퇴비를 깊숙이 묻어주면 그만큼 더 효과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유박비료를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큰 성목의 경우는 한 포, 그리고 어린 유목은 반포 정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포나무는 자연 상태에서 배수가 잘 때는 부엽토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덮어주실 때는 그런 흙을 넣고 덮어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포포나무는 어린 유목, 그러니까 1년차, 2년차에는 햇빛을 가려주는 차광막 설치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제가 포포나무는 숲속에서 자생하면서 어린 유목일 때 햇빛을 거의 받지 못하는 환경에서 자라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여름철에 강렬한 햇볕에 노출이 되면 성장에 저해가 옵니다. 그래서 차광막 설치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차광막을 씌울 수 있는 지지대를 설치한 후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차광막 설치를 위해 일단 지지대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약 한 50cm 정도 간격을 두고 사면에 이렇게 철봉을 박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면에 철봉을 박아 줬고요. 이 철봉을 상단에 이렇게 철사로 연결해서 차광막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줬습니다. 이 다음에는 이렇게 밑에 이제 부직포를 깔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차광막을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직포를 깔기 전에는 물을 충분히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 기회니까요. 물을 충분히 스며들게 충분히 주고 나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된 후의 모습입니다. 보신 바와 같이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도록 남동쪽 방향은 이렇게 절반쯤 이렇게 열어 놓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이렇게 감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름철에 아주 뜨거운 햇살을 받지 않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미국에서는 완전히 보편화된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이렇게 이러한 방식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활용한 이 자재는 이쪽에는 검정색 부직포를 활용을 했고요. 이것은 철 치마 클립이란 겁니다. 철 치마 클립인데요. 이건 인터넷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조임할 때 아주 편합니다. 끈으로 하면 어렵지만은 이런 철 치마 클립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없으면은 이렇게 비닐하우스 이렇게 비닐하고 이렇게 조이는 기구가 있거든요. 이걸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것은 농약사 같은 데 가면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광막은 1, 2년 차에는 유지를 해주시고 나무 성장이 빨라지는 3년 차에는 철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방식이 너무 번거로워서 못 만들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름철 오후에 강렬한 태양을 막을 수 있도록 남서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잡고 차광막을 설치해 주는 것도 괜찮은 방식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물주기입니다. 모든 다른 유실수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포포나무는 충분한 수분 공급이 이루어졌을 때 성장이 극대화됩니다. 특히 어린 유목일 때는 물을 자주 줘야지만이 뿌리 활착도 잘 되고 성장을 잘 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일주일 정도의 간격으로 규칙적으로 물을 주면 아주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 리빙TV를 시청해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